진짜 오랜만에 똥머리 해본다.
똥머리 잘 어울려.
오늘 똥머리 잘 됐어, 그리고 또.
잘하네.
진짜 이거 운전하다가 딱 전화 오면 여보세요? <laughs> 어, 어? 누가 전화 왔어? 이렇게 딱 해서 아, 너무 떨려. 주체할 수 없는 나의 심장.
그런 거 아니고 해야 되니까.
공연 아니면 단발이 더 예쁜데.
단발이 좀 어려 보이긴 하지. 시원하게. 근데 머릿결이 엄청 상해. 맨날 그렇게 말해. 야, 아디다스 세일한다. 야, 여기 가보자. 야, 준모 저거 사줘야 돼.
예지도 저거 사줘야 돼요.
아니, 얘는 진짜 준모 저거.
<laughs> 난 저기 구경하고 있을게.
우리 패- 패션에 민감하신 김준모 씨 거.
흰티야?
응.
예쁘다.
있어요.
잠시만요. 고객님, 오른쪽 지나시면 바로 걸어주실까요? 안녕하세요, 고객님. 오늘 어떤 일로 방문하셨을까요?
애플워치 보려고.
예약은 하셨어요?
네, 김예지요.
김예지, 아, 확인되셨고요. 바로 부탁드려도 괜찮을까요?
네, 안녕하세요. 오래 기다리셨.
이거 일단 제가 그 이렇게 사십 밀리미터 실버랑 골드, 그리고 혹시 몰라서 사십사 밀리미터 스페이스 그레이로 한번 가져왔어요.
네. 아, 아, 좋아요. 아, 생각보다 크네요.
그죠? 저 사십 밀리미터 이상은 안 될 것 같아요.
네.
<laughs> 네.
<laughs> 잘 겠네요.
네. 어, 이거는 발목에다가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음. 고객님, 그럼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
네. 색깔 왜 이렇게 예뻐?
야, 그 아이폰도 물어보자. 엄마 아이폰도 바꿔야 되는데.
뭐 가격?
어.
이거 민트야? 와, 대박 예쁘다.
민트도 예쁘다.
이거예요?
새 제품 올라왔고요.
우왕.
각각 지피에스 모델로 준비를 해드렸습니다. 네. 와! <laughs> 결제해드릴게요. 저희가 어, 생일 축하 celebration을 해드릴 때 노래를 불러드릴 수도 있고 아니면 그냥 박수로 심플하게 끝낼 수도 있어요.
네. 네. 우와.
어떤 게 더 괜찮으세요?
저 노래 불러주세요. <laughs>
아, 부끄러워. 노래가 괜찮으세요?
무슨, 무슨 노래 불러주세요?
생일 축하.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
고객님 성함이 어떻게 되실까요?
김예지요.
김예지 고객님?
네? 저희 축하드립니다. <laughs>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너무, 너무 즐거워하시는데요.
잘 살게요.
네, 감사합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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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히 가세요.
그만 좀.
<laughs> 아, 부끄러워.
개봉 박두.
그래가지고 뜯어서 열어서 이렇게 열면 아주 예쁘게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를 이렇게 싹 열면 이렇게. 아, 너무 작고 귀여워. 아, 너무 작고 소중해. 장난감 같아. 어, 귀여워. 애플 패키지가 이렇게 예쁘게 돼 있어요. 어, 여기 두 개나 들어있구나. 짜잔! 헉, 켜진다. 와, 너무 예뻐. 대박이야. 신난다. 깐지 중에 깐지, 깐지. <laughs> 약간 파워레인저 느낌으로.
에휴, 진작 사줄걸. <laughs> 이렇게 좋은데 진작 사줄걸.
<laughs> 맞아.
뭐랄까, 어, 이 장난감의 수준이, 장난감의 가격대가, 금액대가 높아지긴 하는데 이렇게 좋아하는데.
<laughs> 아, 너무 예쁘지 않나요, 여러분? 제가 요즘 화이트에 완전 빠져가지고 진짜 화이트가 너무 예뻐요. 여름이라 진짜 시원해 보이고. 오늘 진짜 가로수길 애플스토어에 처음 가봤는데 매장도 너무 좋고 직원분들도 진짜 친절하시고 celebration <laughs> celebration을 해주셨는데 저는 유튜브에서 박수 쳐주시는 건 봤는데 생일 축하 노래랑 박수 둘 중에 하나를 받을 수 있대요. 그래서 거기 있는 분들이 같이 생일 축하 노래 불러주셨는데 그렇게 언제 그렇게 제 생일에 그렇게 많은 분들이 같은 시간 같은 장소에서 생일 축하 노래를 불러주시겠어요. 그래서 나름 되게 생각보다 추억이고 재밌더라고요. 부끄럽고 부끄럽고 정말 이렇게 숨고 싶은 기분도 그 당시에는 들지만 그래도 진짜 재밌는 추억인 것 같아요. 그래서 동영상 찍기를 너무 잘했다고 생각하고 너무 기분 좋고 인상 깊을 만한 생일이 되었습니다. 여러분도 애플스토어 갈 기회가 되시면 한 번쯤 부끄러움을 딛고 한번 부탁드려보세요. 정말 재밌어요. 많은 분들이 제 생일을 축하해 주신다는 게.